요즘 아이폰 유저들 진짜 많죠. 그렇다 보니까 다들 애플 제품을 정말 많이 사더라고. 근데 내가 구매하고 정말 후회했던 제품 중 하나가 이 에어팟 맥스란 말이지. 가격도 비싸, 생각보다 무거워, 휴대성 안 좋아, 기스나 때가 너무 잘 타. 근데 얘는 좀 달라. 가격이 인터넷 최저가 9만원대고 무게가 100g도 안 하다 보니까 가볍고 휴대성 좋아. 거기다 패키징도 이뻐. 9만원대 패키징이라고 보기에는 되게 예쁘지 않아? 그래서 이건 내가 봤을 땐 선물용으로도 좋고, 뭐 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? 이런 건 또 절대 아니야. 이렇게 보면은 어플을 다운받아서 직접 이렇게 리모트 컨트롤 할 수도 있어. 여기서 이제 세부적인 기능 조절이 다 가능하고, 심지어 얘는 좋은 게 이제 커스터마이징으로 이퀄라이저를 만질 수 있다. 어플이 없어도 헤드셋 본체에서 이렇게 조절로 다 조절할 수 있어. 뭐 음악 재생, 멈춤, 곡 넘김, 볼륨 조절, 블루투스, on-ear 이런 거 다. 그리고 나는 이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들어. 흔하지 않은 얄쌍한 이런 테에다가 투명 플라스틱 재질. 여기에 우리 소비자 입맛대로 colorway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선택지도 있어. 무엇보다 루이비통 컬렉션에서 사용됐다는 자체가 디자인적으로 검증됐다는 거지. 이 정도면 가성비, 가심비 최고 헤드셋 아닐까?